안녕하세요. 휴식 시간입니다. 오늘은 요거 새로 만든 저널 지난번에 커버까지 만들었었는데요. 이제 속지까지 다 채웠거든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요게 제가 지난 육 개월 동안 썼던 저널이고 똑같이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거 이제 하반기에 쓸 건데 속지 묶음은 똑같이 여섯 개 묶음으로 했고요. 한 달에 한 묶음씩 쓰려고요. 속지 바인딩은 이번에는 이렇게 빨간색 실로 한번 해봤고요. 여기 tassel 같은 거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게 어떻게 만드는지 방법 잘 모르는 채로 그냥 보고 모양대로 따라하다 보니까 여기가 그렇게 예쁘게 된 것 같지는 않은데요. 이런 식으로 한번 달아봤어요. 속지는, 속지는 조금 화려한 것보다는 조금 밋밋한 거? 그런 것들 위주로 많이 넣었는데요. 제가 이제 그때그때 이걸 덮어서 많이 쓰다 보니까 속지를 너무 예쁜 걸 써놨는데 막 다 가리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조금 평범한 속지? 가끔 이제 예쁜 랩핑지 조금 끼고 평범한 속지들로 주로 채웠어요. 첫 페이지는 요 겉표지 만든 동화책의 첫 페이지 같이 넣어줬어요. 지난번 것도 요 책의 겉표지 첫 장을 여기다 넣어줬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, 똑같이 이렇게 넣어줬고요. 요 안쪽 그림도 예쁘죠? 그다음에 이런 커피 염색 종이, 랩핑지 이런 식으로 한 묶음으로 만들어줬고요. 이렇게 중간중간에 모양이 조금 다른 종이도 끼워줬어요.
그래서 요렇게 만든 저널로 앞으로 육 개월 동안 또 사용할 예정이에요. 예, 이 저널에 또 다꾸하는 것도 앞으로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럼 오늘도 저와 시간 함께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